인간 날씨가 따뜻해지면 꼭 이 무와이어 처짐 방지 브래지어를 착용하세요. 이 제품은 당신의 CKG 더 날씬하게, 10살 더 젊어 보이게 하며 어떤 옷을 입어도 잘 어울리게 만듭니다. 서울 오프라인 매장에서 한 장에 20만원 하는 브래지어를 오늘에 한해 단 9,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브래지어는 서울대 병원에서 개발한 W형 지지 밴드 디자인을 채택하여 와이어 없이도 자연스럽게 리프팅이 가능합니다. 전통적인 브래지어에 비해 처짐 방지력이 7상 향상되어 착용 시 가슴 모양이 더 둥글고 풍성하게 보이며 걸그룹 춤을 춰도 위치가 변하지 않습니다. 무와이어 디자인으로 조이지 않아 마치 아무것도 입지 않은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0. 1mm 초박형 디자인으로 가볍고 통기성이 좋아 39도의 뜨거운 날씨에도 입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며 타이트한 티셔츠를 입어도 브래지어 윤곽이 드러나지 않습니다. 단 9,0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 가슴이 크거나 처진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